함영준 회장의 딸이자 뮤지컬 배우인 함연지가 개인 유튜브 채널 활동을 중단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십일일 함연지의 유튜브 채널 햄연지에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라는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영상에는 함연지와 그의 남편이 등장해 구독자들에게 메시지를 전했다. 함연지는 구독자들에게 오랫동안 은혜를 입은 팬 여러분이라 영상을 어떻게 찍을지 고민했다며 먼저 근황을 말하자면 미국 시장에 한국 음식을 어떻게 하면 잘 알릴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그는 일하는 것도 즐겁고 루틴 있는 생활도 잘 맞아서 굉장히 의미 깊은 하루를 보내고 있다며 연예인이 아닌 회사원으로 생활 중이라고 알렸습니다. 함연지는 지난 사 년간 유튜브를 통해 여러분과 하루를 공유하고 소통하며 달려왔다며 앞으로는 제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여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한다. 주말에 쉬기도 하고 카메라 없이 나들이도 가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다른 진정한 저 자신을 찾으며 더 좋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다며 사 년간 보듬어 주시고 예뻐해 주셔서 정말 행복했다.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덧붙였습니다. 함연지는 사 년 동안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해왔으나 종료하겠다고 전했고 그의 남편 또한 앞으로도 영상은 안 올리지만 많이 아끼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당부했습니다. 함연지는 목요일마다 기다려주신다는 분들이 많았지만 영상은 안 올리더라도 하루하루 행복하게 즐겁게 지내주셨으면 좋겠다며 유튜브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어서 감사하다고 재차 인사했습니다. 지난 구월 함연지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남편과 함께 미국 엘에이에서 지낼 집을 알아본다고 털어놨습니다. 함연지는 서울 핫플레이스 성수 한강뷰 신축 아파트에서 미국으로 이사간 이유에 대해 동남아를 다녀오며 느낀 바가 많다. 한국에 대한 외국인들의 관심이 높다며 한국 식품을 알려야 한다는 큰 소명의식이 생겼다. 가장 큰 미국 시장에서 현장을 배워보려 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에 본격적인 경영 수업이 시작된 건지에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함연지 씨가 경영 수업을 받는 것 아니냐는 해석은 오뚜기의 행보와도 맞물렸습니다. 오뚜기는 올해 팔월 미국 법인인 오뚜기 아메리카 홀딩스 산하의 오뚜기 푸드 아메리카를 설립했습니다. 오뚜기 아메리카 홀딩스가 판매에 중점을 뒀다면 오뚜기 푸드 아메리카는 생산을 담당하게 됩니다. 오뚜기 아메리카 홀딩스 본사는 함연지 씨가 이사를 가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엘에이에 위치해 있어 그녀가 경영인으로서 길을 선택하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한편 천구백구십이 년생 함연지는 올해 나이 서른일 세입니다. 그는 그동안 자신의 채널을 통해 일상을 공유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현재 구독자 사십칠만 명을 보유하며 배우이자 인기 유튜버로서 활약했으나 최근 미국으로 남편과 이주해 아버지의 사업 오뚜기 식품 관련 업무를 진행 중이었던 만큼 관련 업무에 좀 더 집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당 영상을 본 누리꾼들은 두 분 늘 삶 속에서 승리하세요, 화이팅하세요. 어느 날 또 다른 만남이 있으리라 믿어요. 화이팅! 두 분의 성장을 위해 보고 싶어도 참아볼게요. 늘 응원합니다. 오뚜기 경영 승계는 관대안의 등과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